개식사. 세월이 하수상하니 세상 물정이 물구나무 선 오늘입니다. 안팎으로 나라의 운세가 숨가쁜 전환의 시점을 맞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불세출의 선구자이신 박정희 대통령님의 서거 41주기를 의식을 봉행하기 위해 여기에 모였습니다. 부국강병을 통한 민족 중흥의 대업을 성취하신 님의 큰 뜻을 온전히 받들지 못한 씻을 수 없는 허물을 안고 옷깃을 여미는 숙연한 시간입니다.
정재호 민족중흥회 회장의 개식사.
실사구시 싱싱한 유신의 눈빛과 할 수 있다는 당찬 투혼으로 형형했던 대한민국의 우람한 기상이 볼품없이 시들고 있습니다. 나라 세움의 뿌리를 자유민주와 시장경제로 바꿔 대한민국 건국 72성상, 그 찬란하고 자랑스러운 진면목이 몹시 얼룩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 등장 이후 스스로를 능멸하는 자학사관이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박정희 치세를 험담하는 사악한 역사 가로채기가 기성을 부리고 있는 오늘입니다. 이른바 박정희 흔적 지우기입니다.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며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고 절규했던 님의 손때 묻지 않는 구석이 어디 있답니까? 그들의 고약한 수작은 영원히 지워질 수 없는 역사적인 진실에 대한 반역입니다. 모사재인 성사제천. 이 일은 사람이 꾸미지만 성사 여부는 하늘의 뜻이라는 경구가 있습니다. 당신네들의 모사는 한강의 기적으로 상징되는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유산에 대한 배은망덕입니다. 하늘의 노여움이 두렵지 않습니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수상적인 촛불 정권은 무능과 위선, 독선으로 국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두동강난 공동체는 구심점을 잃고 삶이 고달픈 민심은 밤잠을 설치는 나날입니다. 민주주의의 완성의 버팀목인 포괄적인 자유는 야멸찬 통제의 울타리 속에 갇혀 있는 형국입니다. 또 하나의 핵심적인 장치인 삼권 분립은 겉보기 허우대는 멀쩡하나 기세등등한 청와대 권력의 비맞추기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양심과 정의의 최후 보루인 법원 일각의 판결 풍경은 가관입니다. 특히 김명수 대법원은 권력의 심기에 따라 법률을 멋대로 창작하는 희한한 순발력을 발휘하는 법률 기술자라는 비아냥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처구니 없는 법치의 타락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좌파 운동권 정치의 속성인 권력 독과점 현상이 날로 심화되고 있습니다. 4.15 총선 이후 집권 세력의 오만과 객기는 딱히 완장찬 점령군의 아나무인 언동을 고스란히 닮아버렸습니다.
그 중심에 대통령 문재인의 아집이 버티고 있습니다. 아집은 독재로 건너뛰는 징검다리입니다. 문재인 독재라는 언어가 저작거리에서 막힘없이 수월하게 거래되는 까닭이 여기에 있습니다. 김정은의 무도한 고압적인 겁박에는 고개 돌리고 종전선언을 구걸하다시피 매달려 있는 문정권의 굴종적인 태도에 자존심 상한 국민들의 역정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차라리 측은한 정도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말 한마디에 일희일비하는 웃기는 나라, 문 대통령이 공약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역대 최악 정권의 민낯입니다. 해수부 공무원을 총살하고 시신에 기름을 뿌려 불태운 반인륜적인 만행의 발생 전후를 통해서 청와대와 군 당국은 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국민적인 분노는 한계점에 닿았습니다. 어설프고도 한가로운 정부 대응에 대해 새삼 국가의 존재 의미와 국민이 뽑은 최고 공직자인 대통령의 책무에 근본적인 질문을 제기하는 것은 헌법에 명시된 주권 재민의 백성의 몫입니다. 국민의 목숨이 불태워지는 그 시간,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은 어디서 무엇을 했는가? 우리의 알 권리는 시퍼렇게 살아있습니다. 국민의 생명보호를 다짐하는 대통령의 책무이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의 사전에는 사과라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 참석하신 많은 예비역 장성들은 유비무환 상무정신을 군령 제1호로 삼고 적도발 시 미친 개에게는 몽둥이가 약이라고 선언하신 박정희 대통령의 살아생전 단호했던 모습을 떠올리면서 딱히 금석지감을 금할 수 없다고 개탄하고 있습니다.
광장의 화기를 등에 업고 등극한 문재인 촛불 정권은 필시 광장의 역습에 신경질적으로 반응합니다. 서울 도심 광화문 광장을 통째로 봉쇄한 핑계는 중국발 역병 방역이지만 속셈은 자유 보수 우파의 반정부 시위를 선제적으로 틀어막으려는 데 있음이 분명합니다. 경찰은 광장으로 접근하는 사람, 그 중에서도 태극기를 든 사람을 용케 골라 검문합니다. 태극기를 불심 검문하는 이상한 나라, 대한민국 맞습니까? 차벽성 장성을 포진한 삭막하고도 장엄한 장면은 외신을 통해 널리 세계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외국 언론은 평양에서도 보기 드문 도심 봉쇄라고 지적했습니다. 한국 사회의 민주주의가 위기를 맞고 있다는 시각을 드러낸 셈입니다. 좌파 정권은 코로나 방역이 성공적이라고 자화자찬합니다. 국제사회의 인식도 비교적 긍정적입니다. 그러나 코로나 계엄령이라는 신조어가 생겼습니다. 시사성이 절묘하게 투영된 신조어의 탄생은 살아 숨쉬는 민성의 현주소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결코 빠뜨릴 수 없는 소중한 진실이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의 방역이 국제사회에서 평가를 받는 데에는 일찌감치 국민의료보험 체계를 서둘러 완성한 박정희 정치에서 연유됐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의사, 간호사, 관계기관 공무원들의 헌신적인 봉사가 큰 몫을 다했음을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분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필시 펼치신 경국 대보는 부국강병과 국태민안으로 압축됩니다. 대통령께서 제시하신 평화의 정석은 명료합니다. 힘을 중심에 놓고 상호 상부상조하는 동맹을 굳히는 길이었습니다. 지구촌에서 한미방위조약과 같은 공고한 동맹체제는 없습니다. 6.25 전쟁을 종식시키는 정정협정에 동의하는 선제조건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밀어붙여 성사시킨 것이 오늘의 한미방위조약입니다. 선구자이신 건국 대통령의 원대한 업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전쟁을 각오하는 결기만이 진정한 평화를 담보한다는 박정희 대통령의 카랑카랑한 육성이 마냥 그리워지는 오늘입니다. 이제 우리의 집중과 선택은 명백합니다. 국난을 바로잡고 대한민국 본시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구국운동에 나서야 할 차례입니다. 박정희 정신의 부활을 함께 기원하면서 개식사를 가름합니다. 끝으로 국제공산 세력까지 침투한 광장의 미친 돌갯바람에 휩쓸려 1300일째 영어의 몸으로 고초를 이겨내고 있는 님의 따님 근혜 대통령 님의 석방과 명예회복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칠 것을 다짐합니다. 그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사필 기정은 신의 섭리이기 때문입니다. 2020년 10월 26일 박정희 대통령 제41주기 추도위원장 정재호 합장.
이어서 추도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강창희 일동 묵념. 바로.